사십이 과부터 사십사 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오늘 사십이 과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되나요? 오늘 준비물은 교재와 부록 자료, 테이프, 펜과 색연필입니다. 지난 주일에 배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생님의 질문에 대답해 보세요. 우리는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기도해야 하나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확신하는 기도를 해요. 그렇다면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세상의 마지막 날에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되는지 배울 거예요. 먼저 선생님과 함께 확성기를 사용해 문제의 답을 맞히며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해요. 선생님이 문제를 낼 거예요. 정답을 아는 학생은 확성기를 재빨리 잡아 확성기에 대고 정답을 말하세요. 그러면 연습 문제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 교회 이름은 무엇인가요? 네, 잘 맞췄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 지난주에 배운 내용에 관한 문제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나요? 힌트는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네, 잘 맞췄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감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고 했어요. 두 번째 문제예요. 오늘 우리가 들은 설교의 제목은 무엇이었나요? 네, 오늘 설교 말씀을 잘 들었네요. 세 번째 문제예요. 오늘 설교의 본문 말씀은 어디였나요? 오늘 설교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이었어요. 네 번째 문제예요. 모든 사람은 태어나면 반드시 어떻게 될까요? 힌트는 무덤과 장례식이에요.
네, 잘 맞췄어요. 정답은 죽음 또는 죽는다예요. 마지막 문제예요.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실까요? 오시지 않을까요? 그래요. 정답은 다시 오신다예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우리는 어떻게 될지 바르게 알기에서 함께 배워요. 바르게 알기 활동이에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을 재림이라고 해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 글자판에서 제자와 림자를 찾아서 색칠하면 답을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제, 림자가 적힌 칸을 색칠해 보세요. 이렇게 하나씩 자, 색칠하면 답을 알 수 있어요. 친구들 다 찾아서 색칠해 보았나요? 자, 어떤 단어가 보이나요? 네, 부활이라는 단어가 보여요. 부활은 죽은 사람이 생명을 얻어 다시 살아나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요. 그 후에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가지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날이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에게 재림은 다시 오신다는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날인 동시에 부활하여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살게 되는 은혜를 누리는 날이 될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이지요. 그렇기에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를 기다리며 부활 소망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요. 바르게 살기 활동이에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우리는 모두 부활하게 될 거예요. 우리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하는 시작이에요. 이 시간에 고백 인형을 만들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한 나의 마음과 생각을 나누어 보아요. 부록에서 남학생은 남자 고백 인형을, 여학생은 여자 고백 인형을 뜯어주세요. 그리고 접는 선을 따라 한번 얼굴 모양을 접어보세요. 이렇게 한 번씩 접어준 후에 회색의 부분에 예, 테이프나 풀칠을 해주세요.
아랫부분도 풀칠을 하여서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인형이 완성이 됐으면 다음에는 예, 두 개의 끈이 있는데 풀칠을 하여 붙여줄 거예요. 자, 별표에 풀칠, 그리고 별표에 붙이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별표에 풀칠을 하여 안쪽에 별표에 붙이는 곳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또 하나도 하트에 풀칠을 하고 하트 붙이는 곳에 맞춰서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어린이 뒤쪽에 A, B가 있지요. 네, A, B 풀칠하는 곳에 한번 예, 풀이나 테이프를 예, 칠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각각에 붙여주세요. 아랫부분, 윗부분에 이렇게 붙여서 손가락을 끼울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만들어서 입을 벌려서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다 한번 친구들이 완성해 보았나요? 교재에 보면 질문이 나와 있는데 선생님이 질문을 읽으면 여러분은 고백 인형을 통해 여러분의 생각을 솔직하게 말해보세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생각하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한 명씩 대답해 볼까요? 예수님을 만나는 게 조금 무섭기도 하고 설레기도 해요. 두 번째 질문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 무슨 말을 하고 싶나요? 우리 친구들이 대답해 보세요. 예수님, 너무 만나보고 싶었어요. 예수님 사랑해요. 세 번째 질문이에요. 죽음이 끝이 아니며 부활이 있다는 사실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예수님의 재림이 두렵나요? 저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게 너무 기뻐요. 우리에게 예수님의 재림은 무섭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기다려지고 기대되는 것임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재림은 하나님 나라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시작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까요? 마지막으로 고백 인형을 통해 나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어떻게 기다리며 살아갈지 한 사람씩 나누어 보아요.
저는 예수님께 칭찬받는 삶을 살도록 노력할 거예요. 우리 가족을 전도해서 함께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싶어요. 예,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지 잘 대답해 주었어요. 오늘 고백 인형을 통해 나누고 결심한 것을 꼭 기억하고 실천하는 친구들이 되세요. 성경에서 발견한 핵심 가르침을 두 번 읽을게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요. 예수님의 재림을 믿고 부활 소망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세요. 사십이 과 미션 카드를 뜯어주세요. 한 주간 네 가지의 미션을 완성하고 집에 있는 미션 카드북에 끼워주세요. 행동 미션이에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면서 가족과 함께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삼 절부터 십칠 절을 소리내어 읽어요. 읽은 후 선생님께 알려주세요. 교리 미션은 핵심 가르침을 기억하며 빈칸을 채워 읽으세요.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과 함께 부활해요. 영상 미션은 영상을 보세요. 암송 미션은 초성을 채워 말씀을 읽으세요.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에서 자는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고 오시리라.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부활 승천하신 예수님이 약속한 말씀을 이루시기 위해 이 세상에 다시 오신다는 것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우리도 함께 부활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날을 기대하며 소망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